안녕하세요. 아침 치즈에서 치즈를 주문을 했습니다. 스트링 치즈인데요. 제가 이 집 치즈는 처음 구매를 해봤어요. 일 킬로그램 주문을 했는데요. 이렇게 네 팩이 들어있네요. 네 팩. 네, 네 팩인데 이렇게 이백 그램씩 요렇게 들어있네요. 제가 개인적으로 치즈를 좋아해요. 좋아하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을 것 같아요. 여러모로, 아, 다섯 팩이네요. 네 팩이 아니라 다섯 팩. 음식에도 넣어보고요. 예, 여기 유통기한은 십이월 일일까지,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샐러드나 아니면 뭐 여러가지 요리에 치즈 들어가는 요리는 무궁무진하잖아요. 맛있게 건강식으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치즈 사장님 감사합니다.